당을 완전히 이 주간 포기한다면 실제로 당신의 몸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 당에 대한 욕구를 잃게 된다. 당신은 당에 대한 욕구를 잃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을 섭취할 때마다 호르몬이 들어와 당신의 혈당을 낮추며 저혈당 상황, 즉 저혈당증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당에 대한 갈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당을 없애면 당에 대한 욕구도 사라지게 됩니다. 두 번째, 배가 덜 고프다. 배고픔이 덜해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직접 해보기 전까지는 정확히 모를 것입니다. 하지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항상 배고픈 이유가 바로 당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당을 포기하면 혈당을 안정시키기 때문에 배고픔이 덜해집니다. 그리고 당을 섭취하는 것은 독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에서는 인슐린 저항성이 발생합니다. 즉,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서 인슐린을 차단하게 되는데 이는 세포 내의 당 양을 제한하려는 몸의 방어 체계입니다. 이것은 몸에 좋은 영향이 아니기 때문에 당을 포기하게 되면 이러한 상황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적절한 양의 연료를 흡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미네랄과 비타민 같은 영양소를 더 잘 흡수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슐린 저항성은 영양소 흡수도 차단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피로감이 줄어든다. 식사 후 피로감이 줄어듭니다. 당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보통 식사 후에 피로해지게 됩니다. 이는 혈당 문제 때문인데 당을 덜 먹기 시작하면 식사 후에 이렇게 지치지 않게 됩니다. 이것은 뇌가 덜 피곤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뇌가 피곤해지는 것은 고당혈증 때문입니다. 정상적인 양의 당을 섭취하면 뇌가 깨어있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대량의 수분과 지방이 빠진다. 과도한 수분과 지방을 잃게 됩니다. 처음에는 체중 감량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이는 체내에 불필요한 수분과 지방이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당 섭취를 줄이면서 신진대사가 바뀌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결과로 인해 체중 감량이 일어나고 살이 빠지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집중력 강화 인지기능 개선. 첫 주에는 많은 양의 수분과 일부 지방이 제거됩니다. 그러나 그 이후로는 점차적으로 더 많은 지방이 제거될 것입니다. 당신이 보유하고 있던 많은 수분이 제거되기 때문에 몸무게가 빠르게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일주일 안에 십삼 파운드 약 육 킬로그램이 수분이 빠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렇게 과도한 수분 부족은 심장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복부가 많이 줄어들고 옷이 헐거워지게 될 것입니다. 복부는 당의 섭취가 과다한지를 판단하는 가장 좋은 지표 중 하나입니다. 당을 줄이면 복부가 작아집니다. 그러나 당을 섭취하면 복부가 팽창합니다. 다음은 개선된 기분 상태입니다. 이제는 예민하지 않고 덜 스트레스 받으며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기 좋아질 것입니다. 또한 인지 기능도 개선됩니다. 더욱 집중력이 강화되고 에드 증후군의 증상이 개선됩니다. 여섯 번째, 피부가 화사해진다. 피부 상태가 매우 좋아질 것입니다. 여드름이 줄어들고 피부가 화사해질 것입니다. 당을 섭취하면 인슐린과 함께 안드로겐 호르몬이 상승하며 여성의 경우 여드름을 유발합니다. 남성의 경우 인슐린이 증가함에 따라 테스토스테론이 감소하여 저남성 호르몬 증후군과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관절이 부드러워진다. 관절 강직이 줄어듭니다. 염증이 적어지고 통증도 줄어듭니다. 사실 우리 몸이 하는 일은 단순히 당에서 지방으로 연료를 전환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설탕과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는 것으로 삼 일이 걸립니다. 처음 삼 일 동안 증상이 악화될 수 있지만 뉴트리셔널 이스트에서 비타민 B와 칼륨을 섭취하면 증상이 줄어들 것입니다. 세포 수준에서는 새로운 효소를 만들어서 지방 연료로 우리 몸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이 이 주 동안 일어나고 있습니다. 당을 줄이면 동맥 내 염증이 줄어들어 더 이상 혈전이나 혈관경화 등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뇌세포를 생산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설탕을 줄이면 우리 몸은 케톤이라는 다른 연료원을 사용하게 됩니다. 케톤은 신경세포의 성장을 지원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은 간입니다. 지금까지 축적된 간 내 지방이 연료로 사용됩니다. 이를 통해 지방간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지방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장 기능이 개선됩니다. 당뇨병 환자를 보면 신장이 문제를 일으키기 쉽습니다. 하지만 당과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면 신장 기능이 크게 향상됩니다. 당을 완전히 이 주간 포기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놀라운 결과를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